지금 급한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이신가요? 그럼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바로 급한 비상금을 해결해보세요. 영상 시작 전에도 지금 바로 10분 만에 급한 현금을 마련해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급한 비상금이 필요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나요? 아마 대부분 현금 서비스나 모바일 전용 은행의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셨을 텐데요. 근데 정작 알아보니까 원하는 한도도 안 나오고 금리는 또 왜 이리 높은지 부담스러운 현실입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당장이라도 10분 만에 최대 200만원까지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본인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매입 전문 업체에 되팔아 현금을 마련하는 방식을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일종의 거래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그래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출처럼 번거로운 심사나 서류 제출의 과정 없이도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만 남아있다면 누구나 비상금 마련이 가능한 겁니다. 근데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이용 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수수료인데요. 수수료는 어느 업체든지 현금화 과정에서 부과되는 금액이지만 업체마다 수수료 비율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용자는 저렴한 수수료를 제한하는 업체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하지만 무허가 불법 업체들은 이런 점을 노리고 말도 안 되는 최저 수수료를 홍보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근데 이런 곳들을 이용해보면 현금화 과정에서 더 과한 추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심지어는 개인정보를 불법 수집하려는 목적으로 접근해 이용자가 개인정보 유출 피해를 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 소액결제를 이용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최저 수수료라는 말에만 현혹되지 마시고 이 업체가 합리적인 수수료를 적용하는지, 정식 등록된 업체인지, 홈페이지는 운영하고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믿고 진행해 볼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한번 상담 신청하시고 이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